여러분, 지금 여성암 가운데 발생률 1위가 뭔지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유방암, 자궁경부암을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 통계에 따르면 이제 자궁내막암이 부인암 중 가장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예전에는 50대 이상 폐경 이후에 많이 발생했지만 이제는 20, 30대 젊은 여성에서도 확 늘고 있다는 겁니다. 월경량이 갑자기 많아졌다. 월경 기간이 길어졌다. 생리 주기가 아닌데 하혈이 있다. 이런 증상 혹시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자궁내막암이 왜 이렇게 늘고 있는지, 어떤 신호를 절대 놓쳐선 안 되는지, 그리고 최신 치료 방법과 예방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궁내막암은 자궁의 안쪽을 덮고 있는 자궁내막에 암세포가 생기는 병입니다. 자궁체부암이라고도 부르죠. 2002년만 해도 여성 10만 명당 3.9명 발생하던 이 암이 2022년에는 15.9명으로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2020년대 들어서는 난소암, 자궁경 부암보다도 매년 더 많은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여성 호르몬 노출 기간의 증가입니다. 초경은 빨라지고 임신과 출산은 늦어지면서 여성 호르몬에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진 겁니다. 그 결과 폐경 이후뿐 아니라 20, 30대 젊은 여성에서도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궁내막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수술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자궁 근육층을 넘어 다른 장기로 퍼지면서 예후가 급격히 나빠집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비정상적 질출혈이 있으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월경량이 갑자기 많아진 경우, 월경 기간이 길어진 경우, 월경 주기가 아닌데 하혈이 있는 경우, 폐경 이후에 다시 출혈이 생긴 경우, 그 외에도 하복부 통증, 월경 과다, 질 분비물 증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국소 단계에서 발견하면 5년 생존율이 약 80%에 달하지만 원격 전이가 되면 35%로 뚝 떨어집니다. 따라서 증상을 느낀 즉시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초기 자궁내막암 치료의 기본은 수술입니다. 자궁과 양쪽 난소, 난관을 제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암이 진행됐거나 재발한 경우 기존에는 화학항암 치료밖에 방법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 치료만으로는 재발률이 높고 예후도 좋지 않다는 점이죠. 실제로 수술 환자 4명 중 1명은 재발을 경험합니다. 최근에는 면역 항암제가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젬퍼리 도스탈리맙, 키트루다 펨브롤리주맙, 임핀지 더발루맙 등이 있습니다. 젬퍼리의 RUBY 임상 연구에 따르면 진행성, 재발성 자궁내막암 환자에서 젬퍼리 병용 항암제 치료군이 기존 치료군보다 사망 위험을 31% 낮췄고 생존기간 중앙값이 44.6개월로 기존보다 16개월 이상 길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면역 항암제는 화학 항암제보다 장기 효과가 기대되고 삶의 질 측면에서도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이런 면역 항암제를 모든 환자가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현재 젬퍼리는 재발성 또는 진행성 환자의 2차 이상 치료에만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즉, 1차 치료 단계에서 사용하려면 전액 자비 부담입니다. 젊은 환자들은 인터넷과 병원 상담을 통해 정보를 잘 알고 있지만 비용 부담 때문에 치료를 망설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국내에서도 1차 치료 급여 확대가 논의되고 있지만 아직 현실화되진 않았습니다. 자궁내막암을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서는 평소 자신의 몸 변화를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생리 주기, 양, 기간이 변했는지 기록하기, 비정상적 질출혈이 있으면 즉시 산부인과 진료, 폐경 이후 출혈은 100% 이상 신호로 간주, 가족력, 비만, 호르몬 치료 이력 등 위험인자 관리, 정기적인 부인과 검진받기, 여러분이나 가족, 지인 중에 이런 증상이 있다면 조금 더 지켜보자가 아니라 바로 확인하자가 정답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딸, 며느리, 언니, 친구에게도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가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자궁내막암에 좋은 건강식품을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남겨두겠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 주변 분들과 함께 건강을 지켜주세요.